자, 일 학년 이 학기 점선면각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년 이 학기 내용은 상대적으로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내용 중에서 어, 가장 그 수학적 내용이 좀 적어요. 그래서 이 학기, 일 학년 이 학기 내용을 많이 몰라도 어, 전혀 공부하는데 큰 지장이 없다. 그리고 내용도 좀 평이하다. 읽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수학이라기보다는 그냥 국어의 문, 국어, 국어에 가까운 그런 내용이에요. 자, 도형이라고 하면 이렇게 평면, 입체 도형이 있을 수 있고, 교점, 교선이 뭐냐? 교하는 게 뭐냐? 만난다라는 거죠. 만난다. 교하는 게 만난다. 교점은 만나는 점이 교점이죠. 그럼 교점은 언제 생기겠어요? 이 선 두 개가 만날 때 교점이 생길 거고, 또는 이렇게 면과 선이 만날 때 교점이 생기겠죠. 교선은 만나는 선인 거야. 선. 야는 만나는 점, 만나는 선. 그럼 교선은 언제 생기겠노? 그렇지. 두 평면이, 평면 <clears throat> 두 개가 만날 경우에 이렇게 교선이 생기겠죠. 또 평면과 어떤 요 입체 도형이 만날 때도 요런 교선이 생길 거고요. 오른쪽 면은 몇 개? 여섯 개죠. 정육면체. 교점은 요런 것들이 교점이죠. 여덟 개. 교선, 요런 게 교선이죠. 모서리를 교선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열두 개. 그래서 뭐 외우거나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보고 생각만 하면 된다. 교점은 하나, 둘, 셋, 네 개. A가 사죠. 교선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빼면 이. 교선은 세 개, 세 개, 세 개, 아홉 개. 교점은 세 개, 세 개, 여섯 개. 먼저 오케이. 그리고 직선이 있는데, 직선은 말 그대로 이렇게 쭉쭉입니다. 그 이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쭉쭉쭉 보이지 않는 끝까지 계속 확장되는 거, 그걸 우리는 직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하나밖에 없겠죠. 자, 요거 조금 구분합니다.
직선이 뭐고 반직선이 뭐고 선분이 뭔지. 근데 직선하고 선분은 쉽고 반직선만 처음 나오는 거니까 익히면 되고요. 직선 아까 얘기했죠. A, B 이렇게 끝까지 가는 거고, 선분을 알죠. 요수요까지가 선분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그럼 반직선은 뭐냐? 직선인데 반틈만 직선인 거야. 어디서? A에서 B로 끝없이 가는 거. 이게 반직선. 그래서 우리 어떻게 표시하냐? A에서 B로 쭉 이렇게 반직선. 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B에서 A로 쭉 A 방향으로 갈 수 있잖아. 그죠? 그럼 얘는 B에서 A 방향으로 쭉. 그래서 반직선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구분하려면 출발점과 방향만 생각하면 돼요. 얘는 A에서 출발해서 B 방향으로 간다. 얘는 B에서 출발해서 A 방향으로 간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C가 있다. 그러면 에이씨, 반직선 에이비와 에이씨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반직선은 출발점과 방향이라 그랬죠. 출발점이 같고 방향이 B 방향으로 C 방향으로, 방향이 오른쪽이니까 같고, 그래서 같은 거예요. 야는 왜 달라? 방향도 다르고 뭐도 달라? 출발점도 다릅니다. 여기 D가 있어요. 그럼 B에서 C로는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방향은 오른쪽으로 같지만 뭐가 달라? 출발점이 다르죠. 그래서 다른 거다. 선분 피큐 반직선이죠. P에서 Q로, Q에서 P로. 그냥 직선이다. 그죠? 양쪽 화살표. 옳지 않은 것은 L 위에 에이비씨디. 자, 직선 에이비나 B선이나 비씨나 같은 거죠. 에이비나 씨디도 같다. 그죠? 왜냐면 쭉쭉쭉쭉 직선이니까. 야는 반직선이죠. A에서 C로고 야는 C에서 A로고 방향도 다르고 출발점도 다르고, B에서 C 방향이나 B에서 D 방향이나 출발점 같고 방향 같고, B, C, C, B 선분이잖아요. 화살표 없으니까 선분이니까 같고. 자, 에이비와 같은 것은 비씨 같겠고요. 에이씨 같겠죠. 다음 선분 에이씨하고 선분 씨에이가 같겠죠. C에서 A 방향, C에서 왼쪽, C에서 왼쪽, 요거 두 개 같고, 그죠? 야, 혼자네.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는 쭉 한 개, 쭉 두 개, 쭉 세 개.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라 그러면 당연히 어떤 게 거리겠어요? 쭉 당겨서 이게 직선, 이게 거리겠죠. 그죠? 이게 거리다, 이게 거리다, 이게 거리다 안 가겠죠? 그러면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의미 아무 없어지잖아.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중점은 가운데 점이기 때문에 A에서 M까지 거리가 같고 M에서 B까지 거리가 같으면 중점. 에이비 사이 거리는 사라고 되어 있고요. 비씨 사이 거리는 육이라고 되어 있고 에이씨는 오라고 되어 있죠. C는 에이디의 중점 같고 B는 에이씨의 중점 거리가 같고. 자, 그럴 때 에이씨는 에이비의 몇 배고 에이씨는 에이비의 두 배죠. 요런 거 할 때 여기 문자를 하나 주면 더 좋아. X, X죠. 제일 작은 거를 X라고 두세요. 이건 두 개니까 이엑스. 이것도 두 개니까 이엑스. 그러면 에이씨는 이엑스고 에이비는 X니까 두 배. 에이디는 에이비의, 에이비의 에이디는 네 개죠. 그러니까 사. 그래서 에이디가 만약 이십이다 그러면 사엑스가 이십이란 거지, 그지? 사엑스, 사엑스가 이십이란 거니까 X 하나는 오죠. 에이씨는 두 개니까 십이고 에이비는 하나니까 오가 되겠지. 기준을 두면 돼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까? A, B, B, C, C, D가 다 같다 그랬고요. M은 에이비의 중점이라 그랬죠. 그럼 제일 작은 거를 X, X, 이 엑스, 이 엑스, 이 엑스. 자, 에이비는, 에이비는 이엑스고, 그죠? 에이비는. 에이엠은 X잖아요. 두 배 곱했으니까 같죠. 에이디는, 에이디는 육 엑스, 에이비는, 에이비는 이 엑스. 삼 곱하면 육 되죠. 비씨는 이 엑스, 에이디, 에이디는 육 엑스, 이 되네, 그죠? 에이씨는 사 엑스, 에이엠은 X, 삼 곱하면 사 안 되네, 그죠? 사 번 틀렸다. 비디는 B에서 D 사 엑스, 에이디 육 엑스죠, 육 엑스. 육 엑스에다가 삼분의 이 곱하면 사 되네, 그죠? 어, 할 수 있겠지? 제일 작은 거를 X라고 둡니다.